샤넬 매장에 와서 요 아이를 데리고 갑니다. 짜잔. 아, 진짜 살까 말까 100만 번 고민했다. 지금 얘 때문에 지금 세 번째 방문이거든요. 얘랑 지금 또 구매하려고 한 아이 하나 지금 오더를 해놨고, 그래, 잘 사는 거야. 또 아른거려서 또 오기보다는 그냥 사가 사가. 이렇게 봄, 여름 때 엄청 잘 들고 다닐 것 같죠? 얘도 너무 귀여운데. 근데 이렇게 들고 다니기 때만 조금 귀엽고 이거를 이렇게 맸을 경우에는 좀 이렇게 골반에서 통통통 튀겠더라고요. 그래서 얘 대신에 아까 그 보라둥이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얘도 너무 귀엽다. 너무 아른거릴 것 같아. 이렇게 되니까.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라도 남겨봅니다. 또 생각나면 오겠지 뭐. 얘도 귀엽네. 이게 그냥 데님이랑 이렇게 찐청 데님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거 그냥 블루 데님으로 바지를 오더를 했거든요. 그거 지금 수선 맡겨갖고 다음 주 정도에 받으러 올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 찐청 데님 가방 귀엽다. 이런 느낌? 샤넬. 요 백을 또 보여주셨는데 요거는 너무 유행 탈 것 같아서 패스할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요거 산 거 메고 왔지롱. 요즘 이렇게 되게 잘 메고 다니고 있어. 그래서 오늘은 바지 수선 맡긴 거를 지금 픽업을 하러 왔어요. 그래서 그 바지 수선 맡긴 거 픽업할 겸 신상 몇 개 볼 건데 너무 귀여운데 너무 유행 탈 것 같단 말이지. 뭐야, 투투백 스몰 사이즈 너무 예쁜데요? 아예 생각도 없었었는데 투투백은 요즘 투투백 너무 밀고 있어갖고. 근데 저는 이걸 샀기 때문에 고민이 되네. 막상 매보니까 귀엽긴 한데. 짠! 바지 수선 완료. 오, 제가 딱 원하는 핏으로 지금 수선이 됐어요. 그리고 이 벨트백까지 지금 코디를 해주셨는데 귀여워. 어떡할 거야. 오, 완전 마음에 드는데? 여기에 화이트. 아, 근데 블랙보다 확실히 화이트가 훨씬 예쁘긴 하다, 하트백은. 근데 길이가 살짝 긴 느낌이어갖고 만약에 얘를 하게 된다면 이 정도로 묶어서 짤뚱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화이트가 훨씬 귀엽죠? 여기에 이거는 내 백. <laughs> 이번 시즌 백 다 장착이네. <laughs> 아, 어쨌든 바지 성공적.
<laughs> 세상에 방금 전에 제 담당 셀러님이 이거 투투백 핑크백을 이렇게 또 갖다 주셨거든요. 아, 어떡해. 저 지금 이번 시즌 백 지금 다 메고 있어요. <laughs> 이게 지금 스몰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쇼 라인에서는 그 M 사이즈였어갖고 생각보다 너무너무 큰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스몰 백을 매니까 제 체구에 딱 어울리는 것 같네요. 아 뭐야, 나 지금 거의 가방 장수 수준이고. <laughs> 아, 여러분, 이건 제가 이미 산 건데 잘 산 거죠, 여러분? 얘를 살 걸 그랬나 싶긴 한데 그래도 저 얘 잘 산 거죠? 사실 하트백은 저 이렇게 매보는 걸로 만족하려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유행 탈 것 같아갖고 얘네들은 이렇게 좀 실물을 보고 매보는 걸로 좀 만족을 하려고 하고 있고, 아 근데 얘 투투백은 진짜 너무 귀엽기도 하고 얘는 활용도가 정말 높겠다. 이미 얘는 제가 지금 뽕뽑게 잘 지금 메고 다니고 있는 애고, 사실 이 친구는 헤이즐 아니면은 누가 살까 싶어서 아, 이 투투백 어떡하지? 아, 미쳤다. 근데 너무 귀엽다. 베이비 핑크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얘를 살 걸 그랬나? <laughs> 아니야, 저 백 잘 샀고 얘는 좀 고민 좀 해볼게요. 고민하고, 오늘의 저의 목적은 사실 이 바지, 수선한 바지를 갖고 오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들어. 이 벨트도 너무 이쁘다, 그쵸? 세상에, 이 벨트 할까? 여기 지금 너무 찰떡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를 약간 요즘 유행인 거 있잖아요. 그 벨리 체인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해서 이렇게 배 위에다가 이렇게 하는 것도, 와 진짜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예쁜데. 여러분, 세상에 너무 예쁜 게 많아요. 특히 샤넬은 여긴 개미지옥이에요, 여러분. 고민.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안녕! 저번 주 루이비통이어서 또 바로 찾아왔습니다. 샤넬 편입니다. 따단! 저번 주 영상에서 또 언급을 해드렸어요. 제가 샤넬 SS 시즌 물건들을 몇 개 또 데리고 왔다, 그 아이템들을 또 보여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또 좀 일찍 데리고 왔네요. 사실 샤넬에서 제가 구매하려고 했던 물품들이 몇 개가 더 있었는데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서 그냥 이제는 좀 포기를 해야 될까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데리고 온 아이들만 먼저 보여드리고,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 물건들을 데리고 올지 아닐지는 사실 제가 확답을 못하겠어요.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이게 사람이 좀 지치더라고. <laughs> 그래서 너무 갖고 싶을 때 이거를 딱 손에 넣어야 되는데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약간 그 갖고 싶었던 그 마음도 좀 사그라드는 것 같고, 아무튼 그래서 제가 구매하려고 했던 아이들이 좀 몇 개 있었지만 그 후보군들 중에서 지금 제가 데리고 올 수 있는 아이들만 우선 데리고 왔고요. 다른 제가 구매하려고 했던 아이들도 생각보다 좀 빨리 또 입고가 돼서 또 데리고 올 수 있으면 그때 다시 또 데리고 오는 걸로 할게요. 일단 오늘은 데리고 온 아이들부터 우선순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우선 첫 번째 아이템은 짜잔! 요 곱창이에요. 요거는 근데 제가 액세서리 하울 영상에서 미리 이미 보여드렸었어요. 그때 그 영상에서도 제가 샤넬 하울 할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고 언급했었는데 이 제품 좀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이번에 샤넬 SS 시즌에 나온 곱창 헤어밴드예요. 이 아이 진짜 구하기 힘든 아이인데 제가 또 어떻게 운 좋게도 셀러분께서 구해주셔갖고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아이는 화이트, 핑크, 블랙, 뭐 이렇게 블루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그 컬러들 중에서 이 블루가 가장 구하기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근데 다행히도 이 아이를 이렇게 손에 넣게 돼서 아주 그냥 뿌듯하다는? 이렇게 저는 팔찌처럼 손목에 끼고 이렇게 하고 다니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러니까 오늘 제가 입은 의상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뭔가 이렇게 팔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팔랑팔랑거리는 게 뭔가 귀엽더라고요. 나비 같지 않아요? 너무 오반가? 그래서 이 아이가 제가 이번에 SS 시즌에서 가장 먼저 구매했던 아이고요. 저번에 보여드렸었으니까 다음 아이템으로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브이로그에서 보고 오셔갖고 제가 어떤 물건을 샀는지 이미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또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라 색깔 백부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상당히 무거워. 이거 요즘에 제가 엄청 엄청 잘 들고 다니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진짜 생각보다 여기저기에 휘뚜루마뚜루 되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어서 좀 깜짝 놀랐거든요. 역시나 다시 제가 재패킹을 했습니다. 언박싱을 위해서. 다시 언박싱 하니까 좀 설렌다잉. 설레네, 설레네. 짜자잔! 짜잔! 요 아이입니다, 여러분. 짜잔! 컬러 너무 예쁘죠? 완전 제 컬러 아닙니까, 여러분? 완전 헤이즐 컬러죠? 너무 귀엽죠? 이번 SS 시즌 저 개인적으로 좀 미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SS 시즌에서 좀 주력이 되는 디자인들 몇 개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하트백, 하트 모양의 백이 나왔죠. 뭐 하트 벨트도 있고 크로스백으로 멜 수 있는 것도 있고 약간 큼지막한 그런 백도 있고 하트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 백, 또 이렇게 볼드한 체인이 달려있는 요 백이 시즌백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갖고 있는 요 연보라 컬러랑 그리고 핑크 컬러, 그리고 화이트, 블랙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이 연보라 컬러, 이 라벤더 컬러가 너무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좀 화이트나 블랙 같은 경우에는 너무 무난한 그런 평범한 느낌이 들었고 이렇게 볼드한 체인에 연보라가 이렇게 가미가 되니까 이게 진짜 너무 유니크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또 요즘 굉장히 샤넬에서 밀고 있는 백이 있습니다. 일명 투투백이라고 약간 포대기 같이 생긴 그 백, 그리고 요 백, 그리고 하트백 요렇게가 이번 SS 시즌에서 아마 가장 돋보이는 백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가장 주력으로 밀고 있는 시즌백이죠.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요 디자인의 요 백을 데리고 왔는데 그 투투백도 너무 탐나는 거예요. 제가 이 백을 살 때까지만 해도 투투백이 아직 입고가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실물을 보지도 못했고 그냥 저는 얘를 이미 사기로 하고 홀드를 해놨었기 때문에 그냥 오자마자 다른 사람들이 채가기 전에 제가 빨리 데리고 온 거거든요.
근데 그 투투백을 보고 나니까 <laughs> 비교를 하고선 이 둘 중에 하나를 구매를 했어야 됐나 싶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요즘에 이 아이를 너무 뽕 뽑고 잘 들고 다니고 있어서 구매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뽕 뽑고 다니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여러분. 색깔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고 이 볼드한 체인이 사실 살짝 무겁기는 해요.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어깨에 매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이 체인 자체가 두께감이 있어서 어깨가 너무 아프진 않더라고요. 이게 너무 얇아서 어깨선을 막 이렇게 짓누르는 느낌이 아니라 체인이 좀 굵직하고 넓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아프거나 또 그러진 않더라고요. 저 요즘 이거 진짜 맨날 맨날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일단 평상시에 제가 입고 다니는 스타일에 너무나도 당연스럽게 잘 어울리고 캐주얼 룩, feminine한 룩, 그리고 정장 룩에도 잘 어울리고 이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플랫 백 디자인이어갖고 진짜 휘뚜루마뚜루 생각보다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비비드한 컬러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납력도 꽤 되거든요. 이게 결코 작은 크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뭐 핸드폰, 화장품, 쿠션 이런 건 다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아실 것 같은데 이제부터는 개런티 카드가 아니라 이제 새로 나오는 신제품들부터는 이렇게 칩으로 나와요. 이렇게 가방 안에 칩이 내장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잃어버릴 염려도 없고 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퍼플백을 이렇게 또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너무 귀엽죠? <laughs> 너무 잘 산 것 같아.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마지막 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여러분들 앞에서 브이로그에서 보고 오셨겠지만 바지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짜자잔 짠! 짠! 샤넬 청바지입니다, 여러분. 이거 와, 저 구매 만족도 진짜 최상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저 퍼플 가방보다도 얘를 훨씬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의 평상시 룩을 아시는 헤이즐러 친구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거의 치마보다는 365일 있으면은 거의 치마를 입는 날은 한 20일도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 나머지 날들은 다 저는 바지를 입고 다니거든요. 바지 중에서도 저는 청바지를 제일 좋아하고요. 그래서 다양한 종류의 다양한 디자인의 청바지들이 옷장에 아주 빼곡히 박혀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거의 top3 안에 들 정도로 제가 정말 정말 잘 샀다고 정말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바지예요. 아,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 이 바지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지금 일주일 중에서 5일은 입고 다니고 있거든요. 상의만 이렇게 체인지하고 아우터만 바꿔주면서 거의 5일은 입고 다니고 있는데 와, 진짜 여기저기 안 어울리는 데 없고 너무 다 잘 어울리고, 그리고 이 바지 안에 깨알처럼 이렇게 박혀져 있는 이 샤넬 로고들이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다 컬러들도 다르고 그 레터링 필체도 다르고 이렇게 도장처럼 박혀있는 이 디자인이 너무 튀지도 않고 나 샤넬 청바지야 라는 거를 은은하게 뽐내면서 너무너무 기특한 아이템이더라고요. 진짜 패션 포인트 청바지 아이템으로 짱! 너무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이 친구를 구매를 하기 위해서 몇 달 전부터 홀드를 해놓긴 했는데 이 컬러의 디자인이랑 또 하나는 약간 블랙에 가까운 네이비 컬러의 그런 청 재질의 또 디자인이 있어요. 같은 디자인인데 컬러만 다른 거예요. 근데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그게 훨씬 더 예뻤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로 홀드를 해놨다가 그 아이가 이제 한국 도착해서 피팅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예쁜 거예요. 이 바지 보시면은 사진상으로는 이 레터링이 굉장히 튀거든요. 뚜렷하게 보이는데 실물을 보니까 웬걸? 그 바탕 블랙 네이비 컬러에 그 레터링 컬러들이 묻혀갖고 되게 칙칙하고 탁하고 너무 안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애써 홀드 해놨는데 예약해놨는데 이 바지는 패스할게요 하고 그때는 구매 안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고 나서 제가 저 가방을 구매하러 갔었을 때 그때 이 아이가 이렇게 딱 걸려있는 걸 봤는데 어머 세상에, 실물을 보니까 이게 훨씬 예쁘잖아. 그래서 역시 여러분 실물을 봐야 돼요. 아, 근데 명품 같은 경우에는 실물을 먼저 보고 예약을 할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긴 하거든요. 항상 먼저 예약을 하려면은 그 바잉 리스트 사진들을 보고 거기서 마음에 드는 거를 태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그 컬러가 더 예뻤단 말이지, 사진상으로는. 그래서 제가 진짜 셀러님한테 뭐예요 셀러님, 이 바지가 컬러 훨씬 예뻐요. 이거 저 이거 입어볼래요 라고 해서 사이즈를 봤는데 여기 사이즈 보이세요? 38이라고 써있습니다 여러분. 38. 저 평상시에 34, 32 사이즈 입는 거 헤이즐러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보통 S 사이즈를 구매를 하더라도 저는 무조건 허리를 줄여 입고, 그리고 스파 브랜드 뭐 자라나 H&M 같은 곳에서는 XX 스몰이나 아니면은 X small, 바지 같은 경우에는 32 사이즈를 입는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인데 세상에 사이즈가 38밖에 없대. 36도 아니야. 34도 아니야. 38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입어봤죠. 당연히 엄청 컸죠. 그래서 제가 셀러님한테 이거 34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36 사이즈라도 어떻게 구할 수 없을까요? 라고 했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더니 못 구한대요. 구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제가 셀러님한테 부탁을 했죠. 저 이거 38이라도 데리고 가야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허리를 많이 찝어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예쁘게 수선이 될까요? 이 예쁜 바지, 이 핏이 망가지지 않으면서 허리만 딱 이렇게 사이즈가 줄어질 수 있을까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이제 또 명품 브랜드에서 수선을 맡기는 또 수선 장인님들이 또 계세요. 그래서 한번 맡겨봐 드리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갖고 다행히도 딱 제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또 수선을 예쁘게 해주셔서 허리는 제 사이즈에 맞고, 그리고 오히려 이제 바지통은 저는 넓게 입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바지통 자체는 38 사이즈, 근데 허리는 34 사이즈, 이렇게 제가 수선을 또 샤넬에서 해주셔갖고 예쁘게 피팅을 해서 또 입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이 바지를 이제서야도 발견을 했다는 게 저는 너무 감사할 따름이고요. <laughs> 말이 좀 웃기긴 한데 어쨌든 그만큼이나 제가 이 바지를 구매를 해서 너무너무 만족스럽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앞에서 브이로그에서 제가 피팅했던 그 핏감 모습 보고 오셨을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들은 또 따로 이제 코디를 해서 다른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제가 평상시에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는 다른 영상에서 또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디테일을 살짝 보여드리자면은 자크에 요 샤넬 로고가 박혀있는 요 자크가 있고요. 바지 주머니는 옆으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으로 있더라고요. 앞으로 바지 주머니가 있고 대신에 뒤에는 뒷주머니가 없어요. 그냥 민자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아무튼 너무 잘 샀어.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이 곱창 헤어밴드, 요 청바지, 그리고 가방까지. 대신에 제가 또 정말 구매하고 싶었던 다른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은 언제 들어올지도 모르고, 그리고 지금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제가 막 엄청 사고 싶었던 그 마음이 그 당시처럼 그렇게 막 그러질 않아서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 아이템들은 제가 또 추후 상황을 또 봐서 구매를 하게 되면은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샤넬 SS 시즌 쇼핑 브이로그 플러스 하울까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만큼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 헤이즐을 아직 구독을 안 해주셨다면 구독하기와 알람 버튼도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 헤이즐랜드 이즐아트 두 계정도 모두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린 또 다음 주 재미난 영상에서 다시 만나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는 헤이즐, have fun! 안녕! 빠용!